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이 수명을 다하고 퇴역할 때 수명이 다한 원자로를 어떻게 폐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수함 원자로 폐기는 다른 핵 폐기물과는 달리 별도의 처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가 언제부터 핵추진 잠수함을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세계 최초이자 미국 최초의 핵추진 잠수함인 노틸러스함은 1954년 취역했고, 소련의 최초 핵추진 잠수함 K3는 1958년 취역했으므로 핵추진 잠수함 운용 역사는 70년가량 됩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20년에서 30년 정도 운용하고 퇴역을 하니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 폐기 역사는 그보다 훨씬 짧겠죠. 초기에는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 폐기에 대한 국제적 규약이 없었습니다. 1959년 미국 시울프함 원자로 제거 후 새로운 원자로로 교체했습니다. 이때 해체된 원자로는 대서양 2700m 수심에 폐기되었습니다. 이것이 최초로 폐기된 잠수함 원자로입니다. 1970년대 초까지 소련도 핵잠수함 원자로를 다른 방사능 물질과 함께 바다에 버렸습니다. 이러한 원자로 폐기가 국제적으로 문제가 되어 1972년 런던 폐기 협약에서 방사능 폐기물의 바다 폐기를 제한하였고, 1993년 방사능 폐기물의 바다 폐기를 완전 금지했습니다. 미 해군은 핵잠수함 해체 방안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여 원자로 구획을 땅에 매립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방안으로 채택했습니다. 그런데 매립하기까지 그 절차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미국은 핵추진 잠수함의 원자로를 어떻게 폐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SRP 프로그램에 따라 핵추진 잠수함의 원자로를 폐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핵추진 잠수함이 퇴역한 이후 원자로가 폐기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수함이 수명을 다하면 퇴역식을 합니다. 터그보트들이 예인해서 도크로 이동하죠. 도크 외부문을 닫고 물을 뺀 다음 선체 해체 작업이 시작됩니다. 먼저 핵연료를 제거합니다. 참고로 핵연료는 바로 제거가 가능한 것이 아니고 원자로가 최종 정지된 후 상당 시간 동안 냉각되어야 합니다. 이어서 원자로 코어를 제거합니다. 이렇게 추출된 핵연료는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의 해군 원자로 시설로 철도로 운송되어 특수 용기에 저장됩니다. 그 다음 선체 해체 작업이 진행되는데 워싱턴 브레머턴에 있는 PSNS에서 주관합니다. 함내 재활용이 가능하거나 값나가는 것들 모두를 취회하고 선체를 3개 또는 4개 큰 구획으로 자릅니다. 이 중 한 개는 원자로 구획입니다. 이렇게 해체하는 데만 통상 1년 반 정도 소요됩니다.
절단된 원자로 구획은 방사능이 외부로 나오지 않게 완전 봉인을 합니다. 6,000톤급 로스앤젤스급 잠수함의 경우 이 원자로 구획의 크기는 높이가 10.4m, 길이가 13.7m, 무게가 1,680톤가량 됩니다. 이 원자로 구획은 바지에 적재한 다음 예인해서 폐기장 인근 부두로 이동합니다. 이때 충돌 후 손상이나 침몰이 되지 않도록 각별한 안전조치가 필요합니다. 부두에 도착하면 트레일러에 옮겨서 워싱턴주 핸포드 핵보호구역에 있는 육상 건조 저장고에 보관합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최종 단계는 땅에 묻어야 하는데 한 개씩 묻을 수 없으므로 충분한 양이 찰 때까지 계속 모읍니다. 이곳에도 감시 시스템이 작동하여 안전요원이 방사능 유출 여부를 지속 확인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충분한 양이 모이면 최종적으로 폐기장으로 이동해서 매립합니다. 폐기장 모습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폐기된 원자로가 최소한 1000년 동안 방사능 유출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를 폐기한 것은 사실 얼마 되지 않습니다. 1990년 스캠퍼함이 이러한 방식으로 폐기된 최초의 미국 핵추진 잠수함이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폐기 비용은 2,500만에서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30억 원에서 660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인프라들이 다 구축되어 있을 때 경우입니다. 냉전이 끝난 1989년에는 400척이 넘는 핵추진 잠수함이 운용 중이거나 건조 중이었습니다. 이 잠수함 중 최소 300척이 퇴역하였는데 대부분은 미국과 러시아 잠수함들이었습니다. 미국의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 폐기 과정은 앞에서 살펴보았는데 그럼 러시아의 경우는 어떨까요? 러시아는 냉전기간 244척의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했고 이 중 180척 이상이 퇴역했습니다. 러시아에는 미국보다 많은 핵잠수함 폐기 물량이 있음에도 사실 그 처리 시스템은 잘 가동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원자로 폐기 장소가 일원화된 반면 러시아는 서부와 동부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퇴역 후 미국은 1년 이내에 원자로 연료를 제거하지만 러시아는 대부분 퇴역 잠수함 원자로 연료를 제거하지 않았고 오랫동안 부두에 방치해 두었습니다. 러시아는 아직도 110척 이상 퇴역 잠수함을 여전히 폐선 상태로 관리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폐기 비용과 기술력 때문입니다.
냉전 종식 후 러시아 해군은 자금 부족으로 퇴역된 잠수함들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습니다. 안전상 위험할 뿐 아니라 테러리스트들이 핵추진 잠수함을 탈취하거나 파괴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또 러시아에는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 폐기를 위한 기술적 한계가 있습니다. 사용한 핵연료를 저장하고 운송하는 기술, 액체 방사능 폐기물을 저장하고 여과하는 기술, 잠수함을 신속히 해체하는 기술, 고방사능 원자로 구역의 장기 보관 시설의 부족 등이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1985년 8월 10일 블라디보스톡 외곽의 차즈마만 해군 조선소에서 빅터급 잠수함을 해체했는데 핵 연료를 빼는 과정에서 폭발과 함께 대량의 방사능이 유출되었으며 10명이 사망한 사례도 있습니다. 러시아 잠수함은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폐기하기도 힘듭니다. 러시아의 핵추진 잠수함 폐기는 전 세계적인 고민거리가 된 지 오래입니다. 결국 러시아 핵추진 잠수함의 안전한 해체를 지원하기 위해 서방 국가들이 나서게 되었습니다. 미국이 가장 많은 지원을 제공했고 일본, 노르웨이, 유럽연합과 몇몇 다른 국가도 관련 프로그램에 기금을 기부했습니다. 러시아 핵잠수함의 위협을 받았던 나라들이 러시아 핵잠수함 해체 비용을 감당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상 잠수함 연구소장이었습니다.